폴더 대륙. 이곳은 파일섬 다음으로 확인된 오래전부터 수많은 디지몬이 서식해온 공간입니다. 또한 벽돌 게임기 다음으로 발매된 펜듈럼의 배경이 되기도 하는데요. 여기 대륙 곳곳에 분포한 네이처 스피리츠, 딥세이버즈, 나이트메어 솔저스 같은 여러 필드가 존재하죠. 그 중에서도 이번 영상의 주제에 기폭제가 될 필드가 바로 메탈 엠파이어입니다. 이곳은 사이보그 계열 디지몬이 자신의 몸을 개조하거나 정비하는 수수께끼의 공장지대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름에서부터 풍겨오는 강철의 분위기처럼 이 영역을 둘러싼 정보는 생각보다 무척 흥미로우며 비교적 최근으로 볼 수 있는 공식 레포트에 의하면 폭주 집단까지 목격되고 있다고 하죠. 아무튼 저 메탈 엠파이어 필드에서는 생각지도 못한 전설격의 디지몬들과 연관이 있는 것을 알 수 있었는데, 그 연관이 있는 것으로 알려진 디지몬들이 바로 4대룡 디지몬들. 4대룡은 청룡몬, 홀리드라몬, 갓드라몬, 그리고 사룡이라 불리는 메기드라몬이 그 주역이죠. 이들은 용타입 디지몬들에게 절대적인 영향력을 행사하는 전설적인 존재들인데, 메탈 엠파이어가 용타입 디지몬들에게 접촉한 이후 전개가 심상치 않게 돌아가기 시작했습니다. 평소라면 별다른 교류가 없을 법한 용타입과 기계타입을 결합한다는 발상 자체가 위험하게 들리기도 하는데요. 그 결과 메탈 엠파이어에서는 새로운 사이보그형 디지몬들이 태어났고 더 거대한 전쟁 기술이 폭발적으로 발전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강력한 힘을 손에 넣은 이들이 과연 순탄히 성장할 수 있었을까요? 디지털월드의 네트워크 보안을 유지하는 최고의 조직 로얄나이츠의 관심을 피해갈 수 없었을 겁니다. 로얄나이츠는 총 13체의 성기사형 디지몬들로 구성되어 있으며 이들의 역할은 각자의 정의로 디지털월드를 수호하는 것이죠. 그런데 문제는 로얄나이츠의 감시 대상 중 전설격의 4대룡 디지몬들까지 포함되었다고 알려졌기 때문에 이번 영상에서는 이 이야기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폴드 대륙은 디지몬의 서식지 중에서도 가장 폭넓게 소개되어 온 곳이죠. 이곳에는 사이보그로 개조된 디지몬들의 집단인 메탈 엠파이어가 자리잡고 있습니다.
ガラクタや線路などで構成された廃工場を根城とする機械系やサイボーグ型のデジモンたち、何者かに統率されているかのように驚異的な勢いで領地を広げている。
최근 관련 자료의 확인을 통해 이들은 거대한 폐공장을 거주지로 삼아 철로와 고철더미로 뒤덮인 영역을 끝없이 확장해가는 모습을 보이죠. 공식에서 밝힌 펜들럼 Z 레포트 기록에 의하면 정크몬과 같은 신종 디지몬이 고철을 수집해내고 가드로몬들이 화물칸에서 내려와 부품을 날라오며 로크몬이 시끄러운 증기를 뿜으며 달린다고 하는데요. 마치 누군가의 지휘를 받는 것처럼 질서정연하고 빠르게 움직인다는 점이 특히 인상적이죠. 또 다른 목격담에 따르면 메탈 엠파이어에서 방출된 바퀴 달린 디지몬들이 폴드 대륙 곳곳에 모래먼지를 일으키며 질주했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폭주 집단의 선두에는 마하몬이라는 신종 사이보그형 디지몬이 있었고 뒤따르는 탱크몬 사이에서 리벨리몬 같은 위험천만한 개체도 포착되었다고 하죠. 이들은 어떤 식으로든 영역을 잠식하거나 파괴를 일삼았으며 전투나 파괴 행위에 대해 전혀 죄책감을 느끼지 않는 모습이 포착되었다고 합니다.
심지어 부서진 부위를 다른 디지몬으로부터 빼앗아 재조립하는 모습까지 보여져 그 잔혹함이 일반적인 전투 본능과는 다른 차원의 공포를 풍긴다고 하죠. 이러한 메탈 엠파이어에서 디지몬들이 계속해서 개조 혹은 창조되는 한편 이것을 주도하는 근원이 정확히 누구이며 어떤 이유로 기계 타입 디지몬들을 이렇게까지 양산해내고 있는지는 미스테리지만 많은 사람들이 정황상 크랙팀이 개입했을 가능성이 가장 크다고 보고 있습니다.
まるで何かに統率されているかのように驚異的な勢いで領域を拡大していくメタルエンパイアのデジモンたちは、いずれフォルダ大陸全土にその姿を現すようになるかもしれない。
그렇다면 메탈 엠파이어가 이토록 빠르게 성장한 원인은 무엇일까요? 해당 자료를 보면 바로 용타입 디지몬들과의 접촉이 기폭제 역할을 했다는 점이 가장 유력합니다. 용타입 디지몬들은 강력한 힘을 갖추고 있으며 그 중에서도 용타입의 대표격인 4대룡은 여러 타입의 디지몬들을 두고 봐도 일종의 전설적인 완성체와도 같은 위치에 있기 때문인데요. 메탈 엠파이어 쪽에서는 볼트몬, 안드로몬 등의 연구로 얻어낸 프로토타입의 사이보그 기술들로 이 용타입 디지몬들의 육체 구조나 에너지를 어떻게 기계화에 접목할지 고민했고 그 결과 메탈 그레이몬, 메탈 콩알몬 등 메탈이라는 이름이 붙은 다수의 사이보그형이 나타난 것으로 보입니다. 이후에는 메가드라몬, 메탈 티라노몬, 메탈 시드라몬 같은 전투특화 디지몬들이 대거 생산되기도 했죠. 이 일련의 과정에서 해당 카드팩의 배경을 통해 알 수 있는 점은 메탈 엠파이어는 이전과는 다른 질적인 도약을 이뤄냈다는 것인데요. 네오 메탈 엠파이어라고 부를 수 있을 정도의 혁신이 일어났으며 전투력뿐 아니라 기술적 스펙트럼이 폭넓게 확장된 것으로 전해집니다. 여기서 유의해야 될 점은 4대룡 디지몬들은 어떤 특정 목적을 공유하거나 하나의 세력을 이루는 집단이 아니라는 건데요.
強大な力を持つ竜型でジモンとして周囲から四大竜として呼ばれており、集団として活動をしているわけではなさそうだが、
용족을 대표하는 혹은 살아있는 전설로서 칭송될 뿐 이들이 하나의 팀처럼 움직이지는 않는다고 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메탈 엠파이어가 용타입 디지몬들의 데이터를 활용해 기계적으로 재탄생시키는 실험을 했고 이 기술 혁신이 워낙 급진적으로 보안 조직의 주목을 끌었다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결국 4대룡 디지몬들은 메탈 엠파이어에 우호적이거나 협력한 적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메탈 엠파이어의 급진적인 성장으로 인해 네트워크 보안 최고의 조직인 로얄나이츠에게 원치 않는 감시가 따르게 되었다고 바라볼 수 있죠. 로얄나이츠는 디지털월드 전반을 아우르는 보안 수호 집단입니다. 대표적으로 오메가몬, 듀크몬, 알포스브이드라몬, 매그노몬 등 쟁쟁한 성기사형 디지몬들이 여기 속해 있죠. 이들은 단순히 착한 디지몬들이라기보다 자신들이 정의롭다고 여기는 방식으로 디지털월드를 보호한다는 면에서 독자적이고 고유한 사고방식을 지니고 있는데요. 이들의 눈앞에 강대한 힘을 지닌 세력이 있고 그것이 세계의 균형을 위협한다면 로얄나이츠가 움직이며 감시하려는 것은 자연스러운 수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메탈 엠파이어가 용타입 디지몬들에게 접촉해 급격히 세력을 키워가는 모습은 균형과 안전을 담당하는 로얄나이츠 입장에서 매우 위험하게 보였을 테죠. 특히나 신과 동등한 힘을 가졌다고까지 불리는 사대룡이 그 기술 혁신에 간접적으로 얽혀있다면 더욱 예의주시할 가치가 있었겠죠. 문제는 사대룡이 메탈 엠파이어와 같은 편에 서 있느냐 아니면 단순히 이용당했느냐에 하는 부분인데요. 해당 자료에 따르면 메탈 엠파이어가 사대룡에게 접촉했다라고 표현되었지 사대룡과 메탈 엠파이어가 손을 맞잡고 어떤 목적을 위해 협력했다는 느낌으로 서술되지는 않았습니다. 그렇다 해도 결과적으로 메탈 엠파이어가 만들어낸 새로운 사이보그 디지몬들의 위협도가 기하급수적으로 상승했고 사대룡까지 포함한 용타입 디지몬들의 전반이 그 영향 아래에 있는 것으로 간주될 수 있었겠죠. 게다가 사대룡 중 메기드라몬은 원체 위험성 높은 디지털 해저드의 사룡 타입으로 유명했던 만큼 이런 급변 상황이 겹쳐 더욱 철저한 감시의 필요성이 생기지 않았나 싶네요. 정리해보면 사대룡은 원래 그 자체로 디지몬 세계관에서 신과 가까운 존재로 이름난 전설적인 용타입 디지몬들이었습니다. 그런데 메탈 엠파이어가 이 용타입 디지몬들의 특성과 데이터를 접목해 군사 기술력을 폭발적으로 증대시키면서 이들이 통제 불가능한 잠재적 위협으로 부상한 것이죠. 더불어 사룡타입의 메기드라몬의 위험성은 이미 디지털 해저드였기 때문에 로얄나이츠가 적극적으로 감시하는 계기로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사대룡 디지몬들이 로얄나이츠에게 감시받는 이유는 단순하죠. 메탈 엠파이어 필드가 급부상하는 과정에서 용타입 디지몬들의 힘이 무의식적으로든 혹은 악의적으로든 이용당했기 때문이고 그 여파가 디지털월드를 뒤흔들 정도로 강력했기 때문으로 이해할 수 있는데요. 로얄나이츠 입장에서는 대규모 파괴를 유발할 수 있는 불안 요소를 그냥 방치할 수 없었고 사대룡은 이 위험한 관계의 한가운데에 놓여 있었던 셈입니다. 이번 편은 여기까지입니다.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빠른 소식을 접하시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